사폐산 정상. 멋지다. 현재 시간 7시 50분. 등정 1시간 만에 정상. 여기는 송추. 송추. 아이. <laughs> 아, 저 죽는 줄 알았어, 죽는 줄 알았어. 어? 저기 카메라도 있다. 전화하는 애기. 애기 한마디 해.
어? 누군데?
아니야, 이거 그냥 동영상에 올릴 거야.
아, 뭘 올려 하지 마.
한마디 해.
야, 지금 뭐 표정도 장난 아닌데.
야, 기분이 어때?
씨.
기분이 어때?
상쾌하지?
상쾌?
최고지.
좋아?
이육재 새끼 개새끼.
<laughs> 육재 개새끼. 아, 좋다. 근데 여기 사폐산. 저기 의정부. 이거 유튜브에 맨날 올려, 애기야. 유튜브에. 아이씨, 새끼 진짜.
제대로 나와?
그럼 바로 올라가 이거. 응? 좋다. 오늘 사폐산 2월 7, 5일이냐?
2월 6일.
2월 6일 사폐산 첫 번째 등정 끝.